내가 공약 하나 하자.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는 라이브 아니에요? 솔직히 딱 까놓고 얘기합시다. 님들이 원하는 거 완벽한 펭귄의 모습 아니야? 1월 1날 공개하겠습니다.
아, 맞다, 여러분. 저번에 여러분들이 이제 궁금하신 게, 그러니까 이제 몇 명이 궁금해 하셨었는데, 제가 지금 <laughs> 푸사같이 펭귄이 별명이 된 시초가 되게 궁금하다고 몇몇 분들이 물어보신 적이 있어요. 그럴 때마다 이제 저희 크장형이, 크장형이, 크장형이 이러면서 이제 그분이 지어준 게 시초로 이제 시작이 됐다라고 말씀을 제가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. 제가 그래서 오늘 모셔왔거든요.
와우.
네, 지금 디스코드로 연락을 드렸는데 그 시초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한번 꺼내자. 이제 궁금한 사람 몇 명 있으니까. 그래서 이제 제가 전화하기 전에 제가 연락을 했는데 오늘 혹시 통화되냐고 물어봤는데 된대요. 그래서 제가 한번 모셔볼 건데 전화 한번 걸어보겠습니다. 여보세요?
아, 여보세요.
안녕하세요?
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소리 좀 올려드려야겠다.
아, 반갑습니다.
아니, 펭귄을 섭외한 게 아니라 내 유래를 알려드리려고 모셔온 거예요.
반갑습니다.
<laughs>
내가 졸지에 펭귄이 됐다고?
아니, 그러니까 펭귄의 유래를 말하려고 했는데 갑자기 펭귄을 섭외했니?
아, 아니 그냥 생긴 게 펭귄 같아서 펭귄을 한 거고.
예. 아니, 생긴 게 펭귄은 뭡니까?
원래 펭귄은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죠? 예. 다리가 짧고, 예, 팔을 파닥파닥 거리는데 여러분들이 기억하실 겁니다.
그래서요.
예, 몇 년 전까지만 해도, 작년까지만 해도 이제 롱패딩이 참 유행을 많이 했죠.
춥잖아. <laughs>
이게 이거를 뭐 연이브님이 공개를 하실지 말지는 자유에 맡길게요. 예, 제가 찍은 사진 하나 보내드릴 건데,
아니, 진짜 잠깐만.
예, 방송에 내보내실지 말지는 본인이 결정을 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.
<laughs> 투게더에 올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야, 안 닥쳐?
아, 예, 보냈고요.
<laughs>
예, 보냈는데 두 장 중에 알아서 보내세요. 예.
잠깐만요. 나 지금 바로 확인한다.
이게 작년인가 재작년 겨울에 찍었을 거예요. 예.
아니, 내가 이렇게 짧아?
아니, 사진은 거짓말 치지 않습니다.
아니, 근데 내가 이렇게 짧다고?
보정한 적 없고요. 네, 짧아요.
<laughs> 잠깐만.
이게 진짜 보시면은, 아, 왜 저 사람이 왜 연이브한테 펭귄이라는 소리를 붙이고 펭귄, 펭귄 새끼, 펭귄 새끼 이랬는지 아실 거예요, 정말.
우리도 사진 보여줘요.
우리도 사진 보여줘요. 10,000원 후원 감사합니다. <laughs> 미치겠네, 진짜. 와. 어머.
그래서 사진은 언제 보여주나요?
아니, 잠깐만. 얼굴은 안 나와 있어요.
이게 롱패딩에 후드 있죠? 후드 쓰고 발만 좀 보이는 모양이에요.
아니, 잠깐만, 잠깐만, 형. 정정하자. 다리는 보이잖아. 아니, 종아리는 보이잖아.
이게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는데 나랑 똑같은 생각이에요. 종아리나 다리나 씨발 뭔 차이인데.
아니, 보이긴 보이잖아. 아,
엄매 야 떴다 야 그 끝난 거 같은데?
그래서 사진 보여주나요?
아니 잠깐만.
<laughs> 끝난 거 같.
아니.
이제 슬슬 마음에 도끼도끼한 준비가 많이 가라앉았을 것 같으니, 자, 우리 시청자님들을 위해서 받은 만큼은 베풀어야지.
아이, 예, 그쵸. 솔직히 20이든 후원이든 이게 뭐 땅 파서 나옵니까? 그죠?
아, 오늘도 여기에 역사 한 페이지를 적고 사라지는구나.
아니, 이거를 내가, 아. <laughs>
자, 여러분이 결정해. 나는 분명히 보여줬어. 나는 분명히.
아니, 아, 얼굴. <laughs> 아니, 나 다리 남는다니까? 아니, 다리 남는다고. 아, 나 얼굴 개빨개졌어.
어라, 나 이거 아쿠아 플래닛에서 본 거 같은데.
너 여기서 발 사이즈 말했냐?
정확하게 얘기 안 해드렸어요.
그래요? 여러분 얘 230.
아니요, 형 바뀌었어요.
뭐로?
저 225 신어도 커요. <laughs>
태화 아니야?
아니, 최근에 어머니가 신발을 보내준다고 사이즈를 말하라고 해서 엄마 나 225 했는데 엄마가 웃으셨거든요. 그래서 225가 왔는데 그게 길이가 남더라고.
아니
아니, 천적 아니야. 나도 230인 줄 알았는데 형. 아니 이게 길이가 생각보다 많이 남길래 이번에 엄마가 운동화 보내준, 아 그래 225를 한번 신어보자 했는데 그것도 크더라고요.
초등학교에서 성장이 안 된 거야?
<laughs>
야, 요즘 애들도 초등학교 6학년 되면 한 160은 찍던데?
아니 초등학교 4학년 때가 149였고 지금이 153이니까. <laughs> 아니, 달달은 한데 지금 내가 쪽팔린 건 맞잖아.
야, 쪽팔린 대신에 돈을 벌었다? 야, 이걸 참아?
<gasps> 뭐야?
와이구야. 근데 그건 있음. 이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얘가 펀치 치는 걸 보면 어깨하고 허리 힘을 진짜 잘 써요. 존나 아파요.
나 펀치 공개는 했었어. 어깨를 뒤로 하는 게 아니라 허리까지 돌린 다음에 그렇게 돌려서 쳐서 제일 많이 나온 게 870. 최근에 치니까 850?
방금 동물주먹이야.
<laughs> 남극동이래.
내가 이거 장담하는데 웬만한 시청자들보다는 힘 잘 쓸걸요 얘가?
<clears throat> 나 그 사진 있기는 한데 펀치 점수 나온 거. 나 최고로 잘 나온 거 찾았어요, 형.
에이, 너네 여기 시청자들 분들 너 그거 아니야? 여자에 미친 거?
네, 알아요.
아, 알아?
네.
또라이예요. 남의 여친한테 들이대고 뺏을 거라고 지랄하고 했잖아.
아, 임자, 아니야. 임자 있는 사람은 안 건드려.
이 씨발 뺏는다고 협박했어 안 했어 니가?
그건 했어요.
그래 했잖아.
<laughs> 아? 형, 나 펀치 공개했어. <laughs>
야, 저 점수는 웬만한 남자들도 저렇게 안 나와. 내가 시청자들 내가 공약할게.
응?
내가 공약 하나 하자.
공약을 한다고요? 어떤 건데요?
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는 라이브 아니에요?
<gasps> 잠깐만.
그냥 얼굴은 저희가 안 할게요. 얼굴은 공개 안 하고 대신에 성인 남자, 니 솔직히 턱 까놓고 얘기합시다. 님들이 원하는 거 완벽한 펭귄의 모습 아니야?
맞잖아? 넌 님들의 생각을 알 것 같아. 그러면은 성인 남자가 입는 롱패딩을 입히면은 완벽한 펭귄이 되지 않을까? 그러면은 날짜까지 지금 미리 말씀드릴게요. 1월 14일 날 공개하겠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어때? 자, 그러면은 혹시 너 찬성 반대 할 수 있는 거 투표할 거 있니?
예, 있어요. 잠시만 만들게요.
그거 해가지고 띄워드려. 시청자 의견대로 가자고. 야, 반대가 없는데?
예, 12월 중반까 20일인가까지 크라우드 펀딩이죠.
그거 예.
예.